네, 안녕하세요. 워치포 클래식을 자급제폰으로 제가 샀는데요. 현재 저희 어머니도 쓰고 계시는 거는 워치포 사십 밀리미터고요. 현재 제가 쓰고 있는 건 사십이 밀리미터입니다. 근데 저는 자급폰으로 사고 저희 부모님은 SKT 통신사를 이용해서 이제 구매를 했는데요. 저는 이제 기계를 한번 사면은 기능들을 최대한 활용을 하려고 이것저것 많이 알아봅니다. 이제 그 기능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기능은 SOS 기능하고 낙상감지 기능인데요. 워치 시계류 같은 경우는 보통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. 부모님께 이제 효자 선물로 될 수 있는 것 중 하나가 SOS 기능하고 낙상감지 기능도 어떻게 보면은 구매 이후에 포함이 되었는데요. 제가 워치를 사용하고 나서부터 이제 SOS 기능이랑 낙상감지를 테스트를 해보려고 했는데요. 워치 앱을 들어가서 홈 버튼 세 번을 눌렀을 때 문자와 전화 보내기 기능을 설정을 먼저 했고요. 그 기능을 사용하려고 지금 홈 버튼 세 번을 누르면은 네, 문자가 지금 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안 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전화도 가지도 않고 문자도 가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에이에스 서비스 센터를 갔습니다. 어, SKT 통신사만 그러는 걸 수도 있고 저의 핸드폰만 그러는 걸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고객센터나 이제 에이에스 서비스 센터를 다녀온 후기는 에이에스 서비스 센터에서는 SKT 통신사분들은 아시겠지만 T쉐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. T쉐어에서 이제 핸드폰 쪽으로 수신이랑 발신을 이제 갈 수 있게 옮겨 놓은 상태에서 SOS 기능이나 낙상이 되었을 때 워치로 작동을 하게 되면은 문자 발송이나 전화가 안 간다고 얘기를 들었고요. 낙상 감지 또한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. 삼성 서비스센터 측에 연락을 한 결과 삼성 서비스센터는 약간 이야기가 달랐는데요. 핸드폰하고 워치하고 블루투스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T쉐어도 핸드폰으로 돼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낙상 감지는 되지만 전화나 문자는 불가능하다고 합니다. 여기서 누구의 말이 맞냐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. 저는 삼성 쪽에서 이 부분을 정확히 고지를 하지 않고 판매했다는 점에서 가장 큰 의문이 듭니다. 만약 이게 기계적인 오류가 발생을 해서 저랑 이제 저희 어머니만 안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저는 에이에스 센터하고 전화 상담을 받기 전까지는 저랑 저희 어머니만 설정을 잘 못해서 이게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었지만 그 답변을 듣고 나서부터는 이해가 많이 안 갔습니다. 에스케이티를 사용하시는 분은 저랑 저희 어머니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의 어머니, 다른 분의 할머니가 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내가 부모님의 안전을 위해서 워치를 선물로 드렸지만 결국은 핸드폰하고 워치하고 같이 블루투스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작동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.
그러면은 워치를 사용을 해서 SOS 기능하고 낙상감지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예시를 들겠습니다. 핸드폰하고 워치하고 같이 가지고 갔을 때 위험한 상황이 발생됐다. 그러면은 핸드폰이든 시계든 T쉐어 앱으로 들어가서 워치로 바꾼 다음에 홈 버튼을 세 번 누르는 경우와 내 손목에 시계는 있지만 핸드폰으로 홈 버튼 세 번 눌러서 SOS 기능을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. 하지만 핸드폰으로 홈 버튼 세 번 눌렀을 때 SOS 기능 또한 미리 설정을 해 두셔야 하고요. 낙상감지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은 전화상으로 고객센터 쪽에서는 낙상감지가 제대로 된다고 하였지만 에이에스 센터 쪽에서는 안 된다고 얘기를 들었지만 에이에스 센터 쪽 얘기를 빌려서 상황을 예시를 해보면은 낙상감지 전에 T쉐어로 들어가서 설정을 워치로 변경을 한 다음에 낙상을 해야 됩니다. 과연 저희가 핸드폰하고 워치를 분리를 해서 밖을 나갈 경우가 얼마나 있을까요? 현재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의 의견이 에이에스 센터 쪽과 전화 상담 쪽에 의견이 다르고 말이 다르기 때문에 오류 보내기를 통해서 정확한 답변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고요. 두 개의 곳에서 들은 답변 중 누구의 말이 맞다 하더라도 그 부분은 반드시 수정이 돼야 될 부분입니다. 만약 이게 저와 저희 어머니 핸드폰 또는 워치 기능상의 오류라고 하면은 제가 다음 영상을 답변을 받자마자 바로 수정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지금 고객센터 쪽에서도 이런 문의가 한 건도 없답니다. 저도 인터넷에 찾아봐도 없고, 그럼 정말로 저와 저희 어머니만 문제인 건지, 저와 저희 어머니의 기계만 문제인 건지, 아니면은 많은 분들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지금 실험을 안 해보고 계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혹시 저와 같은 증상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